마귀가 유혹을 한 것은 맞지만 죄를 지은 것은 정작 본인이란 것을 우리는 또 인정해야 됩니다. 죄는 각자의 책임 문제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든 우리 예수님처럼 마귀의 시험과 유혹으로부터 승리하고 죄로부터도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습니까? 예수님은 마귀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시험을 이기신 겁니다. 마귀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함으로 이 시험을 이긴 거예요. 돌이 떡이 되게 하라는 본성의 소리, 세상의 소리, 마귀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이 광야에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 나를 통해서 이곳에서 연단하시고 인간의 시험과 고통과 아픔을 경험하게 하시고 이제는 공생애를 통해서 그 인간들을 치유하고 구원할 하나님의 뜻을 알기에 돌이 떡이 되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시고 순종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귀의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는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험에 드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하나님, 우리가 오히려 시험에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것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오용하고 남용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도 우리 예수님처럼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함으로 시험과 유혹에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갈 때 우리가 이런 마귀의 유혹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우상을 섬기지 않고 나를 섬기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겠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하나님을 제대로 경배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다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누구나 광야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광야 인생에서 우리는 시험과 유혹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광야 인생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손길이 항상 우리를 돌보고 지켜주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우리가 시험과 유혹에 빠지지 않고 이길 수 있겠습니까? 돌이 떡이 되게 하라는 내 욕망의 소리, 마귀의 소리, 세상의 소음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고 가장 좋은 길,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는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원하고 내가 바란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경배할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다 아시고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고 그 뜻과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시며 오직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심으로 시험과 유혹으로부터 자유하시고 날마다 승리하시고 뿐만 아니라 광야에서도 은혜와 기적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